예, 안녕하십니까. 김명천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아이 좋은 운 만들기 2023년 10월 25일 이 날에 태어난 아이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2025년은 계묘년 임술월 병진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묘와 술이 합이 되고 진과 술이 충이 됩니다. 병과 임도 뭐가 돼요? 충이 되죠. 그럼 이 병은 부모 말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전혀 안 듣죠. 그 다음에 진술 충을 하니까 집에 있고 싶어 할까요? 나가고 싶어 할까요? 전혀 집에 있고 싶지 않죠. 또 하나, 기묘년에는 진사가 뭐가 돼요? 공망입니다. 임술, 그래서 이거는 공망이 자하고 얼마 축이 돼요. 병진도 똑같이 하다 보면 자하고 뭐가 돼요? 축이 공망입니다. 그러면 진사와 자축, 자축이 공망이니까 공망 있는 자는 <clears throat> 그 연이 굉장히 얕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운이 오면 약간의 평지풍파가 또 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연에서 진사가 여기 일에 와 있습니다. 그럼 조상에서 요 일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이지 않죠. 묘술 합이 돼서 묘진천을 하니까 여기와 여기는 거의 보이지도 않고 둘이 합을 하고 있고, 둘은 어떻게 돼요? 싸우고 있습니다. 서로 말다툼, 집에는 있고 싶지 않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날짜에 태어난 아이는 여기를 잡아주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는 10월 24일, 10월 23일 이 태어난 날도 다 뭐가 돼요? 자와 축과 진과 사가 뭐가 돼 있어요? 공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잡아주는 거지. 그것을 공망이지만 그래도 충이 돼서 이것을 묘술 합이 돼서 충이 돼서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병에서 이게서 진과 신은 자기의 노력에 대한 결과고요. 임과 계는 관입니다. 자기의 관인데 관이 뭐하고 있어요? 서로 충을 하고 그것과 밑에서도 충을 하고 있어요. 그럼 관직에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또한 병은 약하지만 병은 약한 게 좋습니다. 강하면 햇빛이 너무 강하면 밑에 있는 것이 다 뭐예요? 타 죽어요. 그래서 용신으로 이렇게 보면 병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했어요? 좀 도와줄 수 있는 해서 화감, 화와 목이, 목화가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태어날 10월 25일 날 태어날 아이가 경제력으로 갈 것이냐 관으로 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사실은 여기서 벌써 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관으로 가기보다는 처음부터 경제력으로 간다고 잡아주는 거예요. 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병신합이니까 무부터 시작합니다. 무기경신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잡아보면 경인과 그 다음에 갑오와 그 다음에 정유 세 개가 나옵니다. 사실은 여기가 공망이고 여기가 육합이 되고 그래서 참 잡기가 어려운 사주예요. 그래서 얘가 경인과 갑오와 정유 중에서 세 개를 잡아준다면 훨씬 낫습니다. 여기 정유를 잡아주면 이 정은 사실은 겁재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 사람이 이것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겁재는 자기 노력도 어마어마하게 센 겁니다. 어마어마한 노력으로 이 제 경제력을 합해서 자기 몸에 들어올 수 있는 거, 이런 것이 정유가 되었고요. 노력도 많이 하겠죠. 사실은 조상과 가족에서 조금 거기서 멀리하고 자기 자신이 자수성가하는 사주예요. 그 다음에 갑오 그러면 <clears throat> 나중에 늦게나마 자기 뿌리를 가서 문서를 갖고 빌딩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는 거고요. 경인도 이 많은 돈을 갖다가 뭐예요? 관리하면서 자기의 뿌리를 갖다가 이렇게 갖춰주는 겁니다. 그런데 오와 진과 인과 진을 해주면 제일 합으로 올 수 있는 것은 좋은 것은 묘유충도 하고 유진 합이 되고 유술첨도 하지만 여기가 합이 되는 게 좋은 거라 사실은 여기서 잡아준다 그러면 정유시가 제일 낫다고 보겠습니다. 이 공망이라는 개념은 <clears throat> 사실은 잘 가다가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다면 일이, 자기가 하는 일이 뭐 있어요? 스톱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잠깐 스톱되고, 이 스톱된다 그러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이렇게 잠깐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이 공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병진 2023년 10월 25일에 태어나는 병진 1의 사주는 경인, 갑오, 정유 중에서 정유가 제일 낫고요. 성명학으로 봐도 목화로 입장에서 잡아주는 게 더 낫겠습니다. 요 사주 이 계묘 임술월에 있는 거는 일과 시를 잡아주기가 참 난감한 게 많아요. 왜냐면 공망이 너무 많아요. 진사의 자축에 있으면 자축과 진사가 이게 다 공망이기 때문에 거의 조금 어려운 점이 있죠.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